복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NEW WAVE 친구들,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여러분이 어느 날 길을 가다가 돈가방을 주웠어요. 근데 그 돈가방에는 수십억 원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 돈가방을 집으로 가져오고 몇 년을 기다리는데도 그 돈가방 주인이 전혀 나타나질 않는 거죠. 이 돈가방의 주인은 없는가 보다 생각하고 여러분 이제 사고 싶은 것, 누리고 싶은 것 돈을 펑펑 쓰면서 이제 사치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돈을 펑펑 쓰고 있는데 갑자기 그렇게 나타나지 않았던 돈가방 주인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돈을 돌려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할 때 여러분 어떤 태도를 보일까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시침이 뚝 떼고 잡아뗄까요? 아니면 아, 저는 돈가방 주인을 그렇게 기다렸는데 돈가방 주인이 나타나지 않아서 제가 좀 돈을 썼습니다. 아, 죄송하지만 나머지 돈 드릴 테니까요. 이거 받으시고 나머지 돈은 제가 차차 갚도록 할게요. 좀 용서해 좀 해주세요. 양해해 주세요. 그렇게 부탁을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한 집주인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포도원을 정말 아름답게 가꾸어요. 그리고 그것을 농부들에게 맡깁니다. 세를 주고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은 먼 타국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열매를 거둘 때가 되었을 때 포도원 주인은 세를 받기 위해서 농부들에게 종을 보냅니다. 그런데 문제는 농부들이 이 종들을 보자마자 때리고 돌로 쳐서 죽여버립니다. 그러자 주인은 다시 종들을 전보다 더 많이 보내게 됩니다. 이 농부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또 종들을 모조리 다 죽여버려요. 마지막으로 이 포도원 주인은 자기 아들을 보내게 돼요. 아마 포도원 주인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내 아들이니까 이번에는 존중해 주겠지. 이번에는 세를 줘서 돌려보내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농부들의 생각은 달랐어요. 아들을 보자마자 쟤가 상속자야. 쟤만 없어지면 이 땅은 다 우리 거야. 쟤 또 죽여버리자. 그래서 아들도 죽여버립니다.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했을까요? 악한 농부들을 다 내보내버리고 그리고 새로운 농부를 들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어떤가요? 여러분, 이 이야기 정말 허무맹랑한 이야기인 것 같죠? 그런데 이 비정상적인 이야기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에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이걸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정말 이상한 일이죠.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은 말도 안 되는 인내심을 보여줍니다. 종들을 두 번이나 죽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농부를 그대로 놔두었어요. 끝도 없는 농부들에게 정성을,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영원한 짝사랑이고 또한 일방적인 베품이었어요. 일방적인 은혜였어요. 그런데 농부들은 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할 때 하나님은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왜 내 마음을 이해해주지 못하지? 어떻게 이렇게까지 용서를 하고 은혜를 베풀어 주는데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돌발 퀴즈 들어갑니다. 포도원 주인이 마지막으로 보낸 사람은 누구일까요? 친구는 바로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만심에 빠져서 혹시 하나님의 백성다운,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러한 삶의 모습, 경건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있진 않은지 그것에 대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일 때, 하나님의 자녀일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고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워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다워야 할 것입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가, 그리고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 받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서 있다라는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늘 말씀 가운데 비추어 보고 점검을 하며 말씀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여러분 함께 살아봅시다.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